국가와 대학이 지원하는 천원에 대학생에게 아침밥을 제공하는 프로젝트. 나는 이해가 안 간다. 자녀를 대학에 보낸 가정에서 아침을 먹일 능력이 안 되는 가정이 있을까? 나는 없다고 본다. 그렇다면 대학생들이 아침을 거르는 이유가 무엇일까? 부지런하지 못해서이고 늦게 일어나니 밥맛이 없어서이고 전날 술을 많이 마셔서 밥 먹기 싫어서이다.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면 충분히 아침 식사를 하고 등교할 수 있다. 게을러서 아침을 먹지 못하는 대학생, 이들의 아침밥도 국가와 대학이 책임져야 하나? 좋다. 복지 차원이라고 하자. 그렇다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, 취업하려고 학원에 다니는 청년, 재수하는 청년에게는 왜 천원 아침을 제공하지 않나? 대학생 천원 아침, 게으른 대학생을 더 게으르게 할 것이고 구직 중인 청년에게 박탈감을 느끼게 할 것이고 그리고 세금을 축낼 것이고 대학의 재정을 어렵게 할 것이다. 당장 폐기하든지 국가의 재정이 남아돈다면 구직 중인 청년으로 확대하든지. 정치권과 정부, 대가리가 나쁘니 별 지랄을 다 한다. 천원 아침에 손뼉을 치는 너희도 똑같아. 뇌가 있는지 너희들에게 물어보고.